안녕하십니까. 상지대학교 미디어 영상 광고학부 겸임교수 홍순원입니다. 오늘은 이상한 놈들이 온다는 책의 역자, 네, 김정한 저의 친구를 모시고 이 책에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럼 우리 김정한 기자님 자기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김정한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뉴스통신사 어, 뉴스원 국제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번역 작가로서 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맨 끝에 계신 분 자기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그피알에서 인턴 사원으로 일하고 있는 석다령입니다.
끝났나요?
네.
네, 간단하군요. 그럼 먼저 이 화제의 책 세스 고딘이 지은 이상한 놈들이 온다를 가지고 얘기를 시작할 건데요.
네.
먼저 그럼 어떻게 해서 이 책을 번역하게 되었나요?
이제 시대가 많이 변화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시대에 뭔가 이 혜안을 줄 수 있는 마케팅 서적이 없나, 뭐 이런저런 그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이제 많이 의논을 하고 평소에 얘기를 하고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그 마케팅에 관한 어, 소비자들한테 어, 좋은 아이디어를 줄 수 있는 책을 찾아보게 됐죠. 그리고 이제 그 몇 개월이 지나서 어, 대표가 이제 이 책을 들고 이제 저한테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 만나게 된 책이에요.
네. 원래 뭐 세스 고딘은 십 년 전에 굉장히 유명했고, 저도 이제 업을 물론 홍보를 하다 보니까 마케팅 홍보 분야에서는 마케팅 구루로서 아주 잘 알려져 있는데요.
네.
특히 십 년 전에 보라빛 소가 온다라는 퍼플 카우가 굉장히 많이 인기를 끌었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네, 그 덕분에 저도 거기 나오는 허먼 밀러라는 아주 명품 의자를 지금 하나 구입해서 갖고 있는데요.
<laughs>
혹시 석다영 씨는 세스 고딘 이름 들어보셨나요?
네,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이름만 많이 들어봤었고, 그 전에 어떤 책들을 많이 썼었는지는 보지 못했었는데, 이번에 이 책을 읽으면서 어, 정말 마케팅 분야에 있어서는 특히나 더 정말 개성 넘치는 생각을 가진 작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분이 그 워낙에 이제 마케팅의 대가로 유명하시죠. 한 삼십 년 정도 종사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뭐 이 본인이 이제 그 기업을 운영하시기도 하고 또 마케팅에 이제 직접 종사도 하셨고 그다음에 이런 이제 좋은 그 마케팅 관련 서적을 이제 내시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이 이상한 놈들이 온다라는 이 책이 처음에 이제 그 출판사 대표분이 이제 저한테 이 책을 들고 왔을 때 저는 좀 사실 처음에는 좀 의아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 책이 알고 보니까 이천십일 년에 출판이 됐어요.
네, 예, 예.
이천십일 년이면 뭐, 예, 우리나라에도 그, 그때 이제 이천십일 년에 출간이 됐습니다.
아, 한국에도 번역이? 네네.
거의 동시에.
그 굉장히 앞서간 책이네요. 그러면은, 네네.
예, 그, 저는 근데 이제 처음에는 아니 이게 뭐 한 십 년이 지난 책을 갖다가 이 이천이십 년이 된 지금에 와서 이제 또 이거를 뭐 굳이 출간할 이유가 뭐가 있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죠.
음.
근데 이제 물론 그 출판 환경이 그 먼저 나왔던 책은 이제 이미 절판이 된 상태였고 내용이 십 년 전 책인데도 이렇게 지금 시대를 관통하는 그런 힘이 있더라.
음.
뭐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럼 일단 저도 이제 내용을 한번 봅시다 이제 그러고 보게 된 거죠.
네.
예, 그러고 실제로 이제 그 번역을 하면서 내용을 찬찬히 보면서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이게 이제 십 년 전이면은 사실 매체도 지금이랑은 광-, 굉장히 이제 환경이 다르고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제 제반 여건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이게 공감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예, 그거는 그만큼 이 그 세스 고딘이라는 작가가 이게 시대를 좀 미리 앞서보는 그런 힘이 있었구나, 뭐 그런 걸 느끼게 됐습니다.
네. 사실 뭐 미국의 시장 환경이라고 십 년 전에 우리와 많이 달라서 그랬다는 것 같지는 않고, 세스 고딘 자체가 갖고 있는 이 마케팅과 시장에 대한 인사이트가 워낙 뛰어났고요.
네. 네. 네, 네. 네.
특히 이 마케팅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소비자들에 대한 고민, 특히 이제 이 소비자들이 어떻게 변하고 있고 이런 것도 이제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어떤 대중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오는 건 변화를 겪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그 변화의 어떤 면에서는 딱 마지막 판으로서 또 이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음, 음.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이 모든 사람의 고민이죠. 꼭 뭐 마케팅이 아니더라도 이제 모든 종류의 이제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가장 먼저 이제 이 생각하는 게 이 그 상품에 대한 타겟, 즉 소비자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이냐. 왜냐하면 이제 그게 예, 그 상품이 이제 소비되는 시장의 규모와도 관계가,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생각을 이제 아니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네, 가장 중요하죠.
근데 이제 이 책은 이 제목에서도 굉장히 도발적이라는 그런 이제 의미가 이제 굉장히 도발적이죠.
그러니까 뭔가 보랏빛 소에서 계속 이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그렇죠.
색상도 보라색으로 딱 빼고.
이게 이제 예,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는 좋은 책은 이 제목을 딱 봤을 때 아, 이 책이 말하는 메시지가 뭐구나 이렇게 이제 즉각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책이 굉장히 이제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네. 음. 어, 그럼 번역하실 때도 그러면 그런 기준을 좀 가지시고, 음, 제목이 주는 매력.
아, 굉장히 그게 강하죠. 예, 예, 예.
네네.
어, 그러니까 제목을 보면 벌써 이제 그 책에 대한 내용이 아, 어떤 그, 어, 그 어떤 줄거리를 가지고 어떤 메시지를 전하겠구나 이제 이런 게 좀 감이 올 때가 있잖아요. 그런 책이 좋은데 이제 이런 이 이상한 놈들이 온다가 이제 그런 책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목 자체가 굉장히 이제 도발적이에요. 그리고 그 주요 내용을 보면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어떤 대중이라는 개념, 대중시장, 또 그와 관련된 소비자의 개념을 뭐 그 근본부터 바꿔놓는 이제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도대체 석다령 씨 생각하기에 이상한 놈들은 누구인가요? 이상한 놈들이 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본인 책을 읽고 나서 이상한 놈들 같으신가요? 아니면은 다른가요?
이 책에서는 변종이라는
네.
네.
단어로 표현을 했었는데 사실 변종이라고 하면 처음 들었을 때는 좀 이상한, 정말 좀 안 좋은 이미지로 들릴 수 있는데 책을 읽다 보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고
네. 음.
네.
정말 자기의 취향을, 개성을 살려서 하는 소비자들을 다 뜻하는 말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요즘은 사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변종의 성향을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음.
네, 맞아요. 사실은 제가 이 책을, 네, 이 이상한 놈들이 온다.
음.
이 책을 보면서도 처음 저도 이, 딱 제목하고 접하면서 딱 느낌이 뭐였었냐면, 아, 지금 현재 저희 마케팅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들은 소비자의 변화거든요.
예, 예. 음.
근데 소비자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 쉽게 신문에도 많이 나오는 prosumer 같은 용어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네.
그거는 소비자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제품 개발에 참여를 해서 심지어 짜파구리 같은 걸 만들어내는 그게 다 바로 prosumer고, 또 mediance라는 용어도 저희 미디어 쪽에 있는데 그건 뭐냐 하면은 기존에 일방적으로 받아들이는 미디어의 주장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쌍방향적으로 오히려 미디어를 리드해 나가는 건 mediance라는 개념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마케팅에서도 이제 더 이상 그렇게 누구나가 딱 광고가 나오면 그 광고에 대한 물건을 사기에 줄을 서거나 또는 사람들이 다 어느 때가 되면 그런 유행이 생겨서 다 비슷한 옷들을 입고 있는 그런 대중이 이젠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주장이어서 저는 사실 아, 요즘에 가장 그런 트렌드하고도 가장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예, 예. 음. 음, 음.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줄거리를 좀 뭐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네.
이 그, 이 책은 크게 세 가지 파트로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내용이. 그래서 첫 번째 파트에서는 어, 대중이 사라지고 있다, 이렇게 충격적인 그 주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미국에서 이미 십 년 전에 사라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 이제 대중이 사라지고 있는 이제 그 현상과 그 이유를 좀 얘기를 해주죠.
네.
그 이유는 물론 이제 그 변종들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음.
그러면 파트 투에서는 이 왜 변종이 탄생하게, 탄생하게 됐는지 그 내용을 네 가지 힘이라는 그 저 요약을 가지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파트 쓰리에서는 그 평범함을 거부하고 이제 변종을 선언한 사람들의 이제 사례들이 예, 직접 이제 그 소개가 되고 있죠. 예, 그 큰 줄거리는 그렇고요.
네.
그 이제 대중이 사라지게 되는 이제 원인에 대해서 이제 먼저 좀 잠깐 간략하게 얘기를 해보면, 이게 왜 작가는 왜 이제 그 대중이 사라진다고 했을까?
네.
그건 이제 시장이 옛날 개념이 아니라 이제 변하고 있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그 이유는 물론 그 시장에, 시장을 구성하고 있는 활동가들이 성향이 이제 완전히 바뀌어가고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뭐 그 혹시 그 프로아미라는 그런 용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아, 네, 책에서 봤습니다.
네, 책에서. 예.
음, 네, 프람.
예.
네.
그 뭐냐면은 이제 아마추어랑 professionalist를 이제 합성하는 거죠. 이 말은 그, 그, 그 활동가들, 시장의 활동가들이 이제 주로 이제 소비자들을 얘기하는 건데, 그 옛날처럼 그 업계에 종사하는 마케터들이 던져주는 그런 상품을 그냥 수용하는 그런 소비자들이 아니라 자기네들이 오히려 적극적으로 나서서 트렌드를 변화를 시킬 줄 아는 그런 소비자가 됐다는 의미에서 이제 이런 용어가 나오는 겁니다.
네.
그리고 그 대중이 이제 사라졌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제품이 이제 그 수명 있죠.
네.
그 시장에서의 그 주기가 옛날과는 다르게 굉장히 이렇게 그 기간이 짧아졌다라는 그런, 그러니까 시간이 그만큼 단축이 됐다라는 거는 의미를 하게 되죠.
네. 그쵸. 짧아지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어떤 그 대중이라는 것이 생성, 그리고 이제 대중화, 그다음에 이제 소멸 과정을 거치는 그 기간이 이제 점점 더 짜-, 짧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새로운 시장을 이제 자꾸 창조해야 되고 이제 그러는 그 틈새 시장이 부각이 되고, 또 그런 이제 세력들, 그런 사람들에 대한 중요성이 이제 부각이 되는 거죠.
네.
그, 그 활동의 주체로서 찾은 것들이 바로 이제 이 세스 고딘이 주장하는 변종, 변종이라는 예, 새로운 그런 그 트렌드를 몰고 가는 예, 소비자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 이, 그, 이 변, 변종들이 결국은 그런 그 틈새 시장 전략을 통해서 그 주기가 빠르게 생성하고 존재하고 그다음에 이제 또 소멸해가는 그런 이제 시장을 갖다가 주도하고 창조하고 이끌어 나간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우리가 직접적으로 변종의 예를 들면 어떤 것도 있을까요?
그 변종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거는 변종이 어떤 이 현실 생활과 굉장히 동떨어진 이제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쵸.
원제가 We are all wired라 그래가지고 이제 wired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네.
사실 이 그 wired를 번역을 어떻게 할까 이제 이 예, 그, 그게 이제 가장 큰 고민이었어요.
그쵸. 그게 고민이죠. 음,
이거를 이제 물론 제목은 뭐 이렇게 좀 그, 좀 쉽게 가기 위해서 이제 이상한 놈들이 왔, 온다 뭐 이런 식으로 했지만, 이 본문에서 이 wired라는 의미를 풀어줄 때 이제 어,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그쵸.
일단은 세 가지 후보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하나는 기존에 나와 있던 이제 그 별종이라는 단어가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책에서 이제 사용하게 된 변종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대안으로 생각해 본 게 이제 괴짜라는 그 세 가지 단어를 놓고 좀, 예.
음, 음, 음. 그쵸. 괴짜가 좀 세스 고딘적이긴 한데 하여튼 그래도 변종.
네네. 좀, 그렇죠.
네네.
좀 이제 많이 고민을 했는데, 그, 그 변종이라는 의미를 가진 이제 단어를, 어, 본문에서 사용하기로 이제 선택을 한 거는, 일단 좀 그 가치 중립적이다.
네.
변종이라는 의미가.
아, 그쵸.
예.
어느 치우치는 거 없는?
예.
네네네.
우리가 벌써 이제 뭐 별종이나 이제 괴짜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뭔가 이렇게 좀 정상에서 벗어났다라는 의미로 물론 사용을 하지만 그게 이제 조금 그 긍정적인 면보다는 이제 부정적인 면이 좀 강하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음. 네.
이게 이제 영어, 영어에서는 이게 뭐 이제 이상하다는 표현을 뭐 스트레인지도 쓰고 뭐 weird를 쓰기도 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거 영어 단어를 찾아보면 weird는 부정적인 뜻이 사실은 강해요.
그쵸.
뭐 기괴하다, 뭐 좀 기묘하다, 뭐 이런 뜻이 되게.
여도. 음.
근데 이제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그 영어가 표현이 다양하지 않기 때문에 스트레인지보다는 뭔가 좀 강해야 되는데 스트레인지를 쓰면 이게 그 책 맛이 확 줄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제 weird를 쓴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 독자들한테 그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을 하려면 그걸 이제 곧이곧대로 해석하는 것보다는 예, 좀 그 그런 이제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걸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돼서 예, 그렇게 돼서, 돼서 이제 그 그런 단어가 이제 변종이 변종이라는 단어입니다.
그 사, 네, 그쵸. 네네. 네. 네. 팔십 년대 사실은 굉장히 그 타임즈의 표지도 장식했었던 너드가 온다랄지 이런 것들도 그 당시에 이제 스티브 잡스를 비롯한 변종들이었죠.
그렇죠. 예, 예. 네, 네. 그렇죠.
지금 보면 다들.
그렇죠.
근데 너드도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인데 이제는 또 약간은 다른 의미가 되듯이 이건 어떤 소비의 취향과 이러한 그런 독특함을 추구하는 사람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저는 요즘 특히 우리 사회에서도 보면 이런 변종도 굉장히 많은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말하자면 굉장히 그런 냉면을 고집하는 사람들이 요 냉부심이라고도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아주 여름마다 무슨 순례하듯이 예, 찾아다니는데 그게 보면은 이십 대 젊은 청년들도 있고, 네, 오십 대 아저씨들도 있고, 칠십 대 할아버지도 있거든요.
네. 음. 맞습니다. 예.
그런 거 보면 그런 취향에 따른 그런 변종들이 또 그러니까 냉면이 만 팔천 원 되는데도 불구하고 예, 팔리는 네, 그런 음식이 돼 있는 것도 있고 먹거리만이 아니라 사실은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이런 변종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정확하게 좀 변종이 의미하는 바는 그런 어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었던 그 개념, 뭔가 이렇게 우리가 볼 때 보통 혹은 정상의 의미에서 알고 있었던 그런 개념, 그런 개념들을 이게 거부한다기보다는 그거보다는 뭔가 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변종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네. 그쵸. 음.
그러니까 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변종이라는 그 여기 단어 자체가 그 평범한 거를 이렇게 단절하고 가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예, 물론 이- 그 그거보다 이제 더 뛰어넘었다는 의미에서는 좀 그렇게 들리기도 하겠지만 그게 아니라 그거는 나름대로 이제 일반적인 의미는 일반적인 의미대로 기본적으로 소화를 한 상태에서 거기서 나는 머무르지 않겠다.
음.
예, 거기서 좀 더 한계를 깨보고 뭔가 좀 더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집어넣어서 좀 생각을 해보겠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변종이라고, 예, 그렇게 이제 좀 그 해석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나는 어쨌든 다른 사람과 달리 어떤 특별함도 있을 거고, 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굉장히 뚜렷한 가치관을 가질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수동적이지 않고 굉장히 이제 능동적이게 되죠. 예.
지금 시장에서 하여튼 마케터를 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책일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소비자를 어떻게 우리가 바라보고 해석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이 여기에 그런 인사이트 굉장히 많은 책이어서, 그래서 석다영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책을 보고 누구한테 이 책을 좀 권하고 싶던가요?
그렇죠. 예. 예.
음, 저는 사실 그냥 제 친구들, 주변의 친구들한테도 한번 읽어보라고 권해주고 싶은 책이었어요. 어,
음.
네.
너무 어렵게 쓰여져 있지 않고 누구나 쉽게 읽을 수 있을 책이어서 마케팅 분야가 사실 너무 일상생활에도 많이 녹아있기 때문에 그냥 제 주변 친구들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음.
그 뭐 제가 보기엔 김정한 기자님께서 굉장히 잘 번역하신 덕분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세스 고딘의 원래 영문도 굉장히 읽기가 좀 수월한가요?
네. 예. 예. 아, 이분, 그, 그러니까 그 번역가가 이제 가장 <laughs> 번역을 할 때 가장 괴로운 거는 뭔가 이렇게 영어로는 굉장히 멋있게 들리는데 굉장히 이제 내용이 추상적이거나 뭐 그런 문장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단문이 아니고 굉장히 이렇게 길게 나열을 한다거나 뭐 이게 관계대명사 많이 나오고 쉼표 많이 나오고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네. 네. 그쵸. 멋지긴 쓴 건데. 네, 영어 읽으면 멋지고.
네. 아, 근데 세스 고든의 이 원문 자체가 굉장히 깔끔해요.
네. 어.
음,
예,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는지 딱 보면은 알 수 있을 정도로. 근데 이제 오히려 그래서 좀 단어 선택하기가 어려운 점은 사실 있었습니다.
그렇겠네요. 네.
뭐냐면 이 사람은 이렇게 쉽게 썼는데 번역이 어려워지면 안 되잖아요.
음, 음,
예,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신경 쓰게 됐었고요.
네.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존에 이제 책이 나와 있었다 그랬잖아요.
네.
그 원작자, 그러니까 먼, 맨 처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번역을 하셨던 분이 또 꽤 깔끔하게 이제 번역을 잘 하셨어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 아무래도 이제 기존에 나와 있던 책이니까 저도 이제 좀 뭐 이렇게 좀 참조도 하고 용어 같은 거 뭐 그런 면에 그런 면에서 이제 좀 많이 살펴봤는데 깔끔히 잘 하셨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저도 더 번역을 하는 데는 사실 많이 도움을 받았었고, 그 아까 이제 줄거리를 말씀을 드리면서 그 파트 투에서 이제 변종을 탄생, 탄생시키게 된 네 가지 힘이 이제 언급이 됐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힘. 음, 음, 음.
이제 그 부분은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필요가 있는데, 변종을 탄생시키는 네 가지 힘으로 이제 첫 번째 꼽은 것은 이제 그 창조가 일상화됐다.
어.
예. 그 말은 뭐 굳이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안 해도, 예.
그냥 언뜻 떠오르기도 하는데 하여튼 좀 이렇게 느낌이 있네요.
네. 그렇죠.
예, 창조 일상화.
요즘은 뭐 아시다시피 다 매체도 발달하고 도구들이, 그렇죠.
약간 뭐 파, 파괴 일상화하고도 비슷한 얘기 같긴 한데 창조 일상화.
예.
예.
그래서 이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온 국민이 이제 창조자가 됐죠.
음.
예, 자기만의 이제 컨텐츠를 만들 줄 알고, 만들 줄 알고, 예, 그렇죠.
아, 그런, 네네. 음.
그리고 이제 그런 컨텐츠를 홍보도 할 줄 알고, 또 거기 피드백을 나름대로 받아서 뭔가 이렇게 개선할 줄도 알고, 그 굉장히 중요한 의미거든요.
그쵸. 예, 예. 음, 음, 음.
뭐냐면은 과거에는 이제 매체가 소수 사람들이 이제 독점하는 그런 수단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굉장히 그 널리 퍼졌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그분들이 그런 그 대중이랑 단절돼서 이제 자기의 그런 어떤 이상한 그 점을 실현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대화를 하면서 간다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창조가 일상화됐다라는 면이 굉장히 이제 긍정적으로 다가오는 부, 부분이고요.
그쵸. 휴대폰 자체가 모두를 우리 포토아프로 만들었듯이.
그렇죠. 예.
네네. 창조 일상화되는.
그다음에 예, 또 중요한 거는 그 의외로 이게 이제 이런 게 가능한 게 부의 평준화가 어느 정도 이제 실현이 됐다.
네. 음, 네.
물론 이제 아직 아직까지 뭐 이렇게 다 천편일률적으로 평준화됐다는 얘기는 아니고 이게 그 부의 수준, 전반적인 수준은 꽤 많이 올라갔다. 이거는 뭐냐면은 그 우리가 이제 먹고 사는 거에서는 이제 조금 벗어나서 그거보다 뭔가 좀 더 이제 그 높은, 예, 그게 이제 가능해졌다는 거죠.
추구하는 것들 덕분에. 음. 네.
예. 이게 이제 사람이 그렇습니다. 이게 뭔가 이렇게 뭔가 배고프고 뭔가 이제 의식주가 이렇게 빈곤하고 이렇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어떤 형성된 시장에서 거기 들어가 가지고 뭔가 참여해서 이제 그런 욕구를 해결하려고 그러지 그 시장 자체를 바꾸려고 그러는 욕구는 별로 생기지가 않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지금은 그런 수준을 어느 정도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 시장을 바꾸려는, 그게 이제 뭐 자의든 뭐 그러니까 의지가 들어갔든 아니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된 것이든 이제 그런 그 능력 자체가 이제 확보가 됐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그 바뀐 게 뭐냐면 옛날에는 그 시장의 정의를 마케터가 내렸습니다.
그쵸. 음, 음, 음.
그 잘 아시죠? 예, 예.
네네, 네네.
마케터가 내렸고, 그러면 이제 소비자는 그 마케터가, 마케터가 정해준 그 트렌드를 따라가게 그렇게 이제 훈련이 돼 있었어요.
그쵸. 그 이제 저희 마케팅에서는 이제 제조자 중심의 시장에서 유통자 중심의 시장에서 소비자 중심의 시장으로 어떤 변화들 계속 이야기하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그게 이제 추세가 지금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음.
소비자가 마케터를 지금 변화시키는 이제 그런 시대가 온 거죠.
그쵸.
예.
꼬리가 개를 흔드는 아닌가요?
네.
<laughs> 네.
<laughs> 꼬리가, 예, 아주 재밌는 표현인데요.
네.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연계선상에서 그 소비자들은 주어진 트렌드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을 하는 것이 그게 이제 트렌드로 이어진다.
그쵸. 음.
예, 그거를 이제 소비자 본인도 알고, 예, 이미 그 이제는 대중적으로 이제 그런 개념이 이제 많이 성립이 됐다라는 거죠.
네. 소비자들도 스스로 사실은 그 파워를 많이 인식하고 있죠, 지금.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맥락을 가지고 이제 저자가 그 소비자들의 이제 그 개념을 이제 또 이제 네 가지로 나누는데, 그게 이제 하나가 이제 대중, 맨 처음에 나온 대중.
음. 음, 음.
기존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대중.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정상인.
음.
정상인이라는 거는 뭐 아시다시피 그 보통의 그런 어떤,
그쵸.
노말한.
예, 노말, 그죠?
음. 맞아요.
예, 그 범죄에서 벗어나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거기에 좀 대비되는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 얘기를 해온 변종.
음, 음.
그리고 그 변종성을 잘 이용해서 이제 부자가 되는 사람들. 뭐 이제 그렇게 해서 좀 구체적으로 또 이제 설명을 많이 하고 있죠. 예.
지금도 보면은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뭐 아이티 쪽이나 뭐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 이런 사람들 보면 그런 분들이 또 그 시대에서 봤을 땐 변종들이었던 것 같아요. 바로 예예예.
맞습니다. 예, 뭐 우리가 또 잘 아는 빌 게이츠도 마찬가지고, 예, 그분 그런 분들의 이제 공통점이 이제 그거 아니에요?
예. 그쵸. 스티브 잡스도 그렇고 네네.
그러니까 뭔가 관례를 따르지 않았다.
네.
무시한 거는 아닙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관례를 무시한 거는 아닌데 그 관례적인 거에 대해서 자기가 어느 정도 다 터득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걸 그냥 몇 년을 더 그대로 따라가기에는 시간이 아까웠던 거죠.
네.
그래서 거기서 남들은 그 코스를 다 끝내고 가야 되는데 나는 먼저 가보겠다.
네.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대학도 중퇴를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생기는 거죠. 예.
네. 변종들은 또 부자가 되었네요. 다. 네. 이 책을 읽으면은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알 수가 있을까요?
<laughs> 네. 어, 저는 그 적어도 그 마인드는 많이 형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예, 왜냐하면은 그 뭔가 이제 자기 이게 그러니까 여기 또 이제 이 책에 주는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는 이 변종이 따로 정해져 있다는 게 아니에요.
음.
예, 우리 우리 같은 이 평범한 사람들이 다 그런 어떤 변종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그런 잠재력을 기존에는 이제 발견을 못 하고 있다라는 그런 거죠.
네.
이제 그런 거를 자기 나름대로 이 책을 보고 나면 아, 나한테도 이런 특징적인 성향이 있구나. 변종 나 나한테도 이런 변종이라고 규정할 만한 그런 성향들이 있구나. 그러면 이거를 내가 가만히 놔두면은 너무 아깝다. 좀 뭔가 이게 활용을 해서 나도 이 시장에 그 굉장히 그 액티브한 예, 참여하는 사람이 돼보자.
그렇죠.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또 트렌드를 리드, 리드하고.
그렇죠.
네네네.
예. 그래서 사실 그래서 요즘 이제 그런 이제 각종 유튜버라든지 뭐 그런 분들이 굉장히 이제 많아졌죠.
그렇죠.
이게 이제 다 이게 매체가 굉장히 다양해졌기 때문에 예, 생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그 번역자님께서 생각했었을 때 이 책을 누구한테 권하고 싶고 어떤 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네, 이 책은 뭐 물론 그, 그 마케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저는 뭐 기본적으로 예.
네. 아, 어차피 나중에 띄워주실 거죠?
<laughs> 예, 기본적으로 뭐 이 책을 보시는 게, 예, 그 뭔가 이렇게 자기의 그 사고의 저변을 넓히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학생들도, 공부하는 학생들도
<laughs> 네. 그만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저희 학생들도 꼭 좀 봤으면 좋겠더라고요. 저도. 네, 보면서.
예, 그렇습니다. 이 특히 이제 그 학생들이 이 책을 볼 필요가 있는 거는 지금 이제 그 어떤 이 사회에 진입하기 위해서 그 기본적으로 받아, 받아야 되는 이제 교육 코스가 있잖아요.
네.
예. 근데 이게 때로는 사실 이게 우리가 잘 되라고 이제 그런 어떤 사회의 기본이 되는 교육을 배우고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어떤 분들한테는 굉장히 이제 개성을 짓누르는 것 같고, 그죠?
네.
오히려 이제 자기가 그 가지고 있는 개성을 죽이는 일 같고 뭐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저는 그런 분들일수록 이제 이 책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뭐냐면은 저는 이제 두 가지 측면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존 교육이 나쁜 건 아니다. 왜냐하면 그런 기본이 형성이 된 다음에 거기서 뭔가 자기의 변종성을 발휘를 해야 그게 의미가 있는 변종으로 가는 거지, 그런 기본을 무시하면서 처음부터 변종이 되는 사람은 없다 이거죠.
음. 그렇죠.
예. 그리고 그런 어떤 그 자기의 변종성이라는 것이 굉장히 이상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사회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숨길 게 아니라 이제 적극적으로 개발할 필요가 있다.
네.
예, 그 두 가지를 얻어갈 수 있다는 측면에서 저는 학생들한테도 좀 권하고 싶습니다.
확실히 사시는 건 변종, 어떻게 보면 소수고 그 취향을 독특하게 가진 사람들이 이 사회를 풍부하게 해주는 건 너무 중요한 일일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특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학생들도 네, 교육 단계에서 이 책을 좀 보고 그런 부분에 대한 본인의 생각들을 좀 정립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혹시 이 책에 대해서 꼭 예, 독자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그걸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그 이 책에는 굉장히 이제 중요한 개념이 나오는데, 그 뭐냐면은 그 기존 개념의 그 순응만 하지는 말아라.
네.
예. 뭐 같은 맥락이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런 메시지에.
네네.
순응을 한다는 거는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이, 이제 이 여기서 이제 이 책에서 자꾸 이제 그 대중이 사라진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는 그 우리가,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목표물을 지향을 할 때 이 기존에 형성된 대중이라는, 대중이라는 시장을 갖다가 이제 목표로 하게 되면 결국은 거기 그 기존에 형성된 그 고정된 어떤 시장에서 편가르는 것밖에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네. 음, 네.
예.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시장에 있던 사람을 몰아내고 자기가 대신 가서 그 자리를 차지해야 되고, 이게 결국은 사회 전체적으로 볼 때는 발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네. 음.
근데 이게 이제 변종이 돼서 그 뭔가 새로운 시장을 추구하는 순간 새로운 시장이 형성이 되죠. 그럼 자기는 시장의 개척자가 되는 거고, 시장의 부피는 오히려 이렇게 확산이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시장을 여는 게 되는 거죠. 네네.
그런 의미에서 또 사회에 자기는 기여하게 되는 거고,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음.
예.
어, 예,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네요.
네.
네, 오늘은 이상한 놈들이 온다의 네, 역자죠. 김정한 기자님을 모시고 이 책에 관련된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요. 앞으로 네, 많은 학생뿐만이 아니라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 이 책을 좀 읽고 본인들이 생각하는 변종과 그 소비자들 앞으로 어떻게 또 우리가 대해야 되는지, 또는 그건 소비자 입장에서도 앞으로 우리는 이런 시장에 대해서 어떤 고민을 해야 되는지를 같이 고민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써 마치는데요. 인사를 한번.
네.
<laughs>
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이 책 꼭 많은 분들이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저는 그 이 책에 대해서 굉장히 재밌는 그 내용에 대해서 좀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예, 결국은 뭐 시간적 제약 때문에 뭐 이렇게 많은 말은 못하게 돼서 조금 아쉽네요. 근데 <laughs> 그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거는 책에서 또 확인을 하시면은 되는 거니까, 예, 하여튼간 그 많이 좀 좋은 내용 많이 좀 읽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이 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음. 네, 감사합니다.